사생팬이요 문제가 아주 많다고 생각을 해요. 사생활 침해하고 뭐 그런 일들이 벌어지니까.
사생팬들이 비행기까지 들어갔다 나왔다 그렇다 그러고 화장실도 막 보려고 막 그러는 거 보면은 되게 좀 인권도 침해하는 것 같아서.
아무래도 연예인도 사생활인데 개입되면 불쾌하지 않을까라 생각이 들어서 법적 대응해도 저는 무방하다고 생각해요.
상대방이 봤을 때 나를 좋아해 주는 거랑 느끼는 거랑 나를 너무 열성적으로 맹신하는 거랑 또 틀리니까.
연예인들도 사생활이란 게 있는데 스토킹하는 그런 것처럼 막 하면은 연예인들도 되게 힘들 거고.
본인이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 특별히 말릴 건 없는데 그 상대가 싫어하면은 안 해야 되는 게 아닌가.
연예인이 그 막 무서워하고 싫어하는데 그런 것 좀 아닌 것 같아요. 팬이면 팬답게 좀.
저는 등록금이 한 육백만 원 정도 돼서 열심히 돈 방학 때 벌고 학교 다니고 이런 식으로 했었거든요.
조금 완화가 돼야 될 것 같기는 해요. 그 특히 뭐 사립대학 같은 경우에는 뭐 엄청나게 비싸니까 등록금 사용 문제에 대해서도 조금 세세하게 밝혀서.
교육의 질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독일이 폐지를 했다고 해도 무조건적으로 장점이 있는 게 아니라 한번 다 지켜봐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.
한 학기에 삼백 정도 들어가는데 한 반 정도면 더 부담이 없고 또 그 아이가 하고 싶은 거를 더 시킬 수가 있죠.
대학교의 그 발전상을 위해서라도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. 아직은 현실적으로.
아들이 지금 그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는데 그 지방에서 서울로 올라오다 보니까 사실 그 학비도 굉장히 비싸지만 그 기타 들어갈 게 너무나 많거든요. 정부에서도 이 학비에 대한 그 감액할 수 있는 것들을 정말 적극적으로 좀 추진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잘했네요. 그럼 앞으로 절대로 개업 안 한다고 했으면 잘했네. 그렇게 말대로 실천해 줬으면 좋겠고.
모든 선거에는 이런 이제 국가기관이나 공무원들이 개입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. 그래야 민주주의가 제대로 가는 거지.
국정원의 본연 임무가 국가안전보장이잖아요. 그러면 그쪽 임무만 치중하고 국민들 그 신뢰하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. 그 말을 그렇게 해도. 그러니까 정 말만 정치 개입 안 하고 하지 말고 실제로 행동을 옮겨주면 좋겠어요. 행동으로.